매일 하루 삼 분만이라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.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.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. 제 아내가 둘째 아이를 낳을 때 원치 않는 낙상으로 팔이 부러지고 다리에 심한 상처가 났습니다. 그런 상태에서 유도분만으로 몇 배나 더 힘들게 아이를 낳는 장면을 보았습니다. 하지만 아이가 나온 순간 아내는 고통이 사라진 듯 이 세상에서 가장 평온한 모습이었습니다. 아이를 낳은 기쁨이 그 고통을 사라지게 한 것입니다. 예수님은 해산의 고통보다 몇 배는 더 심한 고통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. 그리스도인들을 낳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. 고통 속에 낳은 아이이므로 어미들은 아이가 더 사랑스럽게 느껴집니다. 예수님도 고통 중에 그리스도인들을 낳으셨으니 얼마나 사랑스러우실까요? 그렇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이 있다면 사람을 낳는 것입니다. 우리도 사람을 낳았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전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순간이 영적으로 아이를 낳는 것입니다. 그 기쁨은 세상의 그 어떤 기쁨보다 큰 최고의 기쁨일 것입니다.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마지막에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. 선교하기 힘든 시대이지만 선교의 기쁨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.